최강 근육을 튼튼하게 만드는 시니어 단백질 네 가지 대장 식재료. 시니어에게 근육이란 무엇인가? 이십구 년째 자연건강 연구하는 정소장입니다. 오늘 저는 시니어 건강의 핵심, 그 중에서도 근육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우리는 흔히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만 신경 쓰지만 사실 건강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힘은 바로 근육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걷는 속도가 느려지고 균형이 무너지고 작은 충격에도 쉽게 넘어집니다. 넘어지면 골절이 생기고 골절은 장기 침상생활로 이어집니다. 이것이 곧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따라서 시니어에게 있어 근육은 단순한 힘이 아니라 삶의 질과 생존을 지키는 기둥입니다. 단백질의 중요성은 백 번을 강조해도 모자랍니다. 그렇다면 근육을 지키는 열쇠는 무엇일까요? 바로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근육의 재료이자 호르몬과 효소, 면역세포까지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소화 흡수 능력이 떨어지고 단백질 합성률도 낮아집니다. 즉, 같은 양을 먹어도 젊을 때보다 근육으로 가는 비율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시니어일수록 더 의식적으로 더 꾸준히 단백질을 챙겨야 합니다. 근육을 살리는 최강 단백질 식재료 네 가지. 첫 번째는 아몬드입니다. 견과류라 간식으로만 생각하기 쉽지만 백 그램에 약 이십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섬유질과 비타민 E까지 풍부해 근육뿐만 아니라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시니어분들은 간식으로 하루 한 줌 이천삼십 그램만 챙기셔도 충분합니다. 단 칼로리가 높으니 과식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닭가슴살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단백질의 왕으로 알고 있죠. 백 그램에 이십삼 그램 내외의 단백질. 지방은 거의 없어 근육 합성 효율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소화 흡수가 잘 되어 운동 후 회복식으로도 탁월합니다. 시니어분들은 퍽퍽함 때문에 먹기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찜이나 수프 형태로 조리하면 훨씬 부드럽게 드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돼지고기 안심입니다. 붉은 고기지만 지방이 적고 필수 아미노산이 고루 들어있습니다. 특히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해 근육 합성을 강력하게 자극합니다. 한국인에게 친숙한 식재료라 활용하기 쉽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단, 지나친 가공육은 피하시고 구이보다는 삶거나 찌는 방식으로 건강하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고등어입니다. 단백질뿐 아니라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근육과 혈관을 동시에 지켜줍니다. 시니어에게 많은 동맥경화, 고혈압, 심장질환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비타민 D까지 들어있어 칼슘 흡수를 돕고 근육과 뼈를 함께 강화합니다. 단, 고등어는 푸른 생선 특성상 산화가 빠르니 가능하면 신선할 때 바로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 아무리 좋다 해도 균형 있게 드셔야 해요. 여러분, 이 네 가지 식재료, 아몬드, 닭가슴살, 돼지고기 안심, 고등어. 이들은 각각 다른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견과류의 식물성 단백질, 가금류의 순수 단백질, 붉은 고기의 아미노산, 생선의 단백질과 오메가삼. 따라서 하나만 먹는 것이 아니라 네 가지를 골고루 섭취할 때 근육은 가장 강력하게 살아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시니어 건강은 근육에서 시작됩니다. 근육이 살아야 움직임이 자유롭고 독립적인 삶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근육을 살리는 힘은 바로 단백질입니다. 아몬드, 닭가슴살, 돼지고기 안심, 고등어. 이 네 가지를 꾸준히 균형 있게 챙기신다면 여러분의 노년은 훨씬 더 강력해질 것입니다. 끝까지 자연건강 채널과 함께 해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심도 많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즐거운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